안녕하세요, 약초꾼입니다. 오늘 날씨도 아주 좋고요. 파리들도 아주 격하게 반겨주는 산으로 또 나왔습니다. <laughs> 자, 신발다리일까요? 이게 뭐죠? 오늘 또 역시 어김없이 약초꾼이 한 박자씩 늦게 식물의 이름을 말씀드릴 겁니다. 약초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요. 먼저 맞춰보시면 아무래도 더 공부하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건 오가피의 유생입니다. <laughs> 여기에 또 있고요. 자, 오늘 이 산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언덕 아래에, 골짜기 아래에 희끗희끗하게 잎이 그 하얀색으로 변한 이 식물이 뭐 인터넷 같은 데가 워낙에 소개를 많이 해서 아마 단박에 알아보시리라고 봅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잎 색깔이, 아이고 미끄러워. 이 잎 색깔이 아주 특이하죠. 이 나비나 곤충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이런 색깔을 낸다라고 합니다. <laughs> 지금 꽃을 피웠거든요. 이 결실을 위해서 곤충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을 스스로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이 꽃이 이제 이렇게 만개를 했는데요. 이 꽃이 지고 나면 여기에서 이제 열매가 달립니다. 개다래 나무입니다. 개다래 나무. 맞히셨나요? 이 개다래 나무의 열매는 목천요자라고 해서 통풍의 명약입니다. 관절 마디마디마다 아주 발작적으로 아픈 현대의학으로는 난치성 질환이죠. 통풍에 아주 좋은 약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생과를 먹으면 입 점막에 그 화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생과로 절대로 드시면 안 되고요. 뜨거운 물에 10분 이상 담궈서 법제를 하고 햇빛에 말려 가지고 약으로 써야 됩니다. 이 개다래보다 약간 끝이 뾰족하지 않고 둥근, 그리고 더 작게 열매가 좀 작습니다. 그런 쥐다래라고 있는데요. 쥐다래도 같은 용도로 씁니다. 이 덩굴은 목천요라고 해서 또한 약으로 사용을 하고요. 일단 개다래 나무의 대표 약성은 통풍입니다. 통풍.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laughs> 통풍에 아주 좋은 명약이라는 사실요. 자, 또 골짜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식물은 뭘까요? 벌깨덩굴 옆에, 자, 이 묵은 꽃대. 자, 이 식물이 뭘까요? 승마처럼 생겼는데 가장 많은 개체수죠. 가장 많이 눈에 띄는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 제일 흔해요. 이렇게 생긴 식물 중에 제일 흔하게 보이시면 그게 바로 노루오줌입니다. <laughs> 노루오줌도 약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 이 노루오줌은 열을 내리고요, 진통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종 신경통이나 근육통 같은 관절통 같은 통증을 잡는 진통제로도 쓰고요. 기침을 잡는 해수 천식 같은 데도 사용이 가능한 약재고, 이 지상부는 소승마라고 불러서 약명으로 소승마라고 부르고요. 뿌리는 적승마라고 부릅니다. 같은 식물체인데도 약명이 달라요. 자, 노루오줌. 자, 노루오줌 구경을 하고 또 가볼게요. 자, 이 식물이 꽃이 지고 또 답을 말할 뻔했네요. <laughs> 꽃이 지고 지금 막 열매가 맺힌 상태입니다. 식물체가 크니까 이렇게 멀리서 잡아야 한 포기를 다 담을 수가 있네요. 한번 맞춰보시죠. 하얀색 꽃이 핀 후에, 진 후에 이제 이렇게 열매가 다 달리는 겁니다. 자, 노루삼입니다. 노루삼. 맞히셨나요? 네, 노루삼. 이 노루삼은 아이고, 파리들 때문에 <laughs> 입에 막 달라붙네요. 노루삼은 진통제로 쓰기도 하고 해열제로 쓸 수도 있는데 독성이 있기 때문에요, 일반인들이 함부로 쓰면 안 되는 약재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약명은 녹두승마라고 그럽니다. 녹두승마. 자, 노루삼. 노루삼의 열매가 이제 곧 까맣게 익어갈 겁니다. 자, 지금 여기는 산돼지가 밟고 지나가 버렸는 식물인데요. 약초꾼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친환경 살충제로 사용 가능한 식물 뭘까요? 자, 독초입니다. 자, 박새풀입니다. 박새풀. 맞히셨나요? <laughs> 박새풀. 자, 여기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박새풀이 꽃대가 올라온 모습입니다. 보이시나요? 저 옆에도 있고, 꽃대는 여기 한 폭이 올라왔네요. 아직 꽃은 피지 않았고요. 이 독초인 박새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약간의 독밖에 없는, 그래서 이른 봄에 새순을 데쳐서 우려내고 나물로 먹는 식물이 여기 있네요. 맞춰보세요. 좀 이건 아직 꽃대가 올라오지 않았는데요. 여름에 아주 예쁜 노란 나팔처럼 생긴 꽃이 피는 식물입니다. 뭘까요?
원추리입니다. 원추리. <laughs> 원추리도 생으로 먹으면 절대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뭔지 아시죠? 대도 전부 붉은색이고요. 잎자루도 전부 붉은색이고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요. 자, 거북꼬리입니다. 거북꼬리. 맞히셨나요? 자, 거북꼬리처럼 이렇게 꼬리가 없이 들깨잎처럼 일자로 쭉 빠져버린 닮은 식물이 있다 그랬죠? 유사종. 풀거북꼬리라고, 약초꾼이 지나가다가 풀거북꼬리가 보이면 연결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이 보세요. 자, 이 식물이 뭘까요? 대하고 잎줄기가 다 붉은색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거북꼬리로 생각하시죠? 이 식물이 풀거북꼬리예요. 풀거북꼬리. 거북꼬리처럼 꼬리가 잎 모양이 거북꼬리하고 다르죠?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거북꼬리하고 완전히 다르고 개모시풀하고 같은 모양이죠. 잎이. 잎은 개모시풀인데 줄기는 전체가 잎줄기까지 붉은색을 띠는 것은 풀거북꼬리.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풀거북꼬리는 잎이 들깻잎처럼 생겼어요. 그죠? 꼬리가 약간 길게 나온 것도 있기는 합니다만, 개모시풀이 붉은색으로 다 뒤집었으면 풀거북꼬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뭘까요? 자, 대는 녹색이고요. 잎줄기만 붉은색을 띄었어요. 조금 전에 약초꾼이 설명드렸죠? 맞춰보세요. 개모시풀입니다. 개모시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거북꼬리하고 잎으로 구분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잎으로 구분하려고 들면 정말 어려워집니다. <laughs> 대의 색깔로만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뭘까요? 일전에 약초꾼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이른 봄에는 어린 순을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고 나물로 먹기도 한다고 했죠. 야산고비입니다. 야산고비. 맞추셨나요? 야산고비. 야산고비의 뿌리를 약으로 쓰죠. 강력한 이뇨제입니다. 강력한 이뇨제. 이뇨작용, 소변 배출을 시키기 위한 약재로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산고비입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습지에 오면 의뢰히 만나는 식물이 있죠. 참나물. 너무 빨리 또 말해버렸네요. <laughs> 약초꾼이 이렇게 급합니다. 참나물은 뭐 다 알아보시겠죠. <laughs> 자, 참나물입니다. 자, 또 어떤 식물이 있는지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뭘까요? 보통 습지에서 자주 보이는 식물입니다. 흔한 식물이죠. 분홍색 꽃이 피죠. 맞춰보세요. 이 식물은 그 해독작용이 있고요. 그래서 옛날에 그 뱀에 물렸거나 벌레에 물렸을 때 찧어서 붙이고 했던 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기나 궤양 같은데 사용되는 약재로 쓸 수도 있고요. 물봉선입니다. 물봉선. 맞히셨나요? <laughs> 자, 물봉선을 보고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은방울꽃 옆에 있는 이 식물은 뭘까요? 진통작용이 있고 지혈을 하는 작용이 있어서 위통이나 관절통 같은데, 그리고 출혈성 질환에 전초를 약으로 쓰는 이상엽기입니다. 이상엽기. 이상엽기. 그 옆에는 빨간 열매가 열렸죠? 이거는 뭐 거의 다 아실 겁니다. 뱀딸기. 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뱀딸기는 <laughs> 다 아실 거라서. 약명으로는 삼해라 그러죠. 전초를 약으로 쓰고요. 항암약초이기도 하고, 전초를 약으로 쓰죠. 항암약초입니다. 항암약초. 자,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기는 딸기. 딸기가 지금 벌써 익기 시작했네요. 여기는 어떻게 깨끗하게 보이지 않아서 먹지는 못하겠습니다. <laughs> 자, 또 더 둘러볼까요?
자, 이 식물은 약초꾼이 그저께 자료를 정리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던, 아시겠죠? 날개가 이렇게 양쪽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서 두 장씩 달린 나비나물입니다. 나비나물. 자, 또 이동해 볼까요? 자, 이 식물은 꽃이 폈다가 지고 씨앗이 이미 맺힌 작은 씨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작은 씨가 맺힌 이 식물의 이름이 뭘까요? 봄에 약초꾼이 생으로도 먹을 수 있고 겨자 맛이 나는 봄나물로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미나리냉이입니다. 미나리냉이. 맞추셨죠? <laughs> 이제는 종족 번식을 위해서 이세를 퍼뜨리면서 이제 본체는 명을 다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이름이 뭘까요? 자, 약초꾼이 그 특징을 정확하게 이렇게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식물이 뭘까요? 이 가운데 자주색이 보이고요. 여기도 자주색이 보입니다. 봄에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생채로도 먹을 수가 있고요. 쌈채 가능하니까요. 향이 미나리 향하고 거의 흡사한 맨미나리입니다. 맨미나리. 예. 맨미나리는 진통작용이 있고요. 해서 뭐 두통이나 우리 몸속에 풍습을 몰아내는 약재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맨미나리입니다. 맨미나리를 보고 또 이동을 합니다. 자, 이 키가 훌쩍 큰 이 식물은 뭘까요? 우리나라의 그 종류가 워낙에 많은 식물 중에 하나죠. 쑥입니다. 쑥. 근데 쑥 중에 어떤 쑥일까요? 잎이 넓죠? 그리고 하나씩 붙었습니다. 맞춰보세요. 넓은 잎, 외잎 쑥입니다. <laughs> 생김새 그대로 갖다 붙인 이름이죠. 자, 넓은 잎, 외잎쑥. 자, 또 어떤 식물들이 있을지 가볼게요. 자, 이 식물은 워낙에 흔한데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넓은 잎 그 외잎쑥하고 비교해 보시라고 참쑥입니다. 참쑥. 약명으로는 애엽이라 그러죠. 애엽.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약재입니다. 어떻습니까? 아까 넓은 잎 외잎쑥하고 비교가 되죠? 넓은 잎은 이 결각이 이렇게 깊이 들어가지 않고 잎 자체가 넓게 생겼죠? 자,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자, 또 이동해 볼게요.
자, 이 식물은 뭘까요? 목본류입니다. 나무입니다. 나무의 유생이에요. 큰 나무는 이 카메라에 잡기가 어려워서 유생을 가지고 일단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뭘까요? 맞춰보세요. 혹시 아시는 분 있을까요? 아카시아 잎처럼 생겼죠? 이 나무가 그 다름나무예요. 다름나무. 아름다운 갈색. 나무를 잘라서 속을 켜보면 갈색 무늬가 아주 예뻐서요. 여러가지 그 장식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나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다름나무의 뿌리를 선화삼이라고 해서 약으로 씁니다. 주로 이제 갑상선 질환에 쓰는데요. 유독성 식물이에요. 아주 주의해서 써야 되는 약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인들은 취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름나무의 유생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 잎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한 것일 뿐입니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골짜기를 설명하면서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laughs> 너무 높이 올라가 버려서 돌아 내려갑니다. <laughs> 소나기가 올 것 같아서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 다음 기회로 또 미뤄야 할 것 같아요. 소나기가 올 작정인 것 같습니다. 자, 하산하겠습니다. 약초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